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오늘은 어, 십오 강 문벌사회의 혼란과 무신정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우리 그 지난번에 어, 고려의 통치체제에 대해서 배웠었죠. 이렇게 그 고려 초기의 체제정비 그리고 통치체제가 만들어진 지 우리는 이제 한 백 년 뒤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강고하게 유지되었던 이 고려의 어떤 통치 질서가 이제 슬슬 균열이 가고 결국 무신정변이라고 하는 대사건이 일어나는 고려 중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이 당시의 사회 변화, 어, 어떻게 보면 오늘날 사회와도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어, 끝까지 여러분들 잘 시청해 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팔십구 페이지부터 구십일 페이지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자, 먼저 우리 이자겸의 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서경천도 운동, 이걸 등으로 해서 문벌사회의 균열을 보여줄 거고, 이 균열이 결국 깨져서 무너지게 된 무신정권, 그리고 무신정권 이후의 사회 변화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자겸의 난을 먼저 다룰 텐데요. 이 이자겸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우리, 어, 이자겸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이 이자겸은 어떤 사람이냐면 문벌의 아주 대표 같은 사람입니다. 이 문벌 그 자체, 문벌 가문 그 자체인 인주이씨 출신의 그 중에서도 문벌다운 이런 사람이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문벌이라는 표현을 쓰죠. 이 문벌은 뭐냐면 어떤, 어, 고려시대 이제 통치체제가 지-, 정리됨에 따라서 음서제나 이런 여러 가지 제도적인 장치들을 활용해서 과거 시험에 대대손손 합격하는, 그래서 대대손손 높은 관직에 오르는 그런 엘리트 집단이 고려에서 출몰하게 됩니다. 이들은 혼인을 통해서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였는데요. 대표적인 게, 어, 이들을 문벌이라고 하고 대표적인 문벌을, 어, 인주 이씨 가문이라고 합니다. 자, 이 인주 이씨 가문은요, 특히 이자겸의 경우에는요, 그 당시 왕이었던 예종과 인종을 이제 외척으로, 예종과 인종한테 이제 자기 딸을 시집 보내는 거죠. 자, 이래서 이제 외갓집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왕의 장인 어른으로서 권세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자겸의 권세가 있었고요. 특히 인종 때에는 이게 굉장히 심해져가지고 이자겸은 자신의 두 딸을 강제로 이제 인종과 결혼시키게 했는데요. 사실 인종 입장에서는 인종이 이자겸의 둘째 딸의 어떤 아들이기 때문에, 아, 자식이기 때문에 이걸로 보면 이-, 이모랑 결혼을 한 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종의 경우에는, 어, 이자겸이 해도 해도 너무한다 라고 해서 이자겸을 제거하고자 하는 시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자신을 따르는 장군이나 환관, 아, 환관은 아니죠. 내시들을, 어, 활용해서 어, 제거를 시도하였는데요. 이 이자겸을 제거하려고 시도한 거죠. 자, 그런데 이 당시 이자겸은 척준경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아주 유명한 장군하고 일종의 사돈관계를 맺고 동맹을 맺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척준경이 개입하면서 이자겸을 제거하려던 시도가 실패하게 됐고요. 왕은 포로로 잡히고 궁궐이 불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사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 인종의 난이죠. 인종이 먼저 이자겸을 제거하려고 시도했으니까. 그런데 이자겸이 이걸 제압하면서 이제 인종의, 어, 이자겸의 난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자겸은 어, 이제 인종을 체포한 뒤에 인종을 죽이려고 여러 번 시도하면서 어, 대놓고 왕위를 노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때 이자겸을 원래 도와주었던 척준경과 이자겸이 사소하게 다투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다툼을 활용해서 인종이 약간 꾀를 내서 척준경을 음, 척준경과 이자겸의 사이를 되게 그 반목하게 계속 싸우게 만들고 이 척준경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는 데 성공을 하게 돼요. 그래서 척준경에 의해서 이자겸을 제거하면서 이자겸의 난은 이제 실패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척준경은 한 몇 년 동안 권세를 누리다가 어, 숙청이 되게 됩니다. 뭐, 이 제거되고 숙청되었다라고 해서 이들이 죽은 건 아니고요. 어, 정확히는 귀양을 보내주고 나중에 사면 복권을 해주기도 합니다. 어쨌건 권력을 잃었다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일어난 이 문벌사회의 대표적인 균열은 바로 서경천도 운동입니다. 이자겸의 난에서 우리가 배웠듯이 궁궐이 탔었죠. 그래서 이제 궁궐을 복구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의견이 나오는데요. 어, 지금 이제 궁궐이 타기도 했고 개경이 거의 이백 년 동안 고려의 수도여서 이제 어떻게 보면 풍수지리상으로, 풍수지리 사상에 근거해서 아, 여기는 좀 기운이 다했다. 그래서 원래 이제 고려에서도 중요시하던 평양성, 서경으로 수도를 옮겨서 어, 고려의 옛 영토를 회복해야 한다라고 하는 흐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수도를 옮기자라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서경파, 서경문벌이고요. 어, 그거에 반대했던 사람들은 개경파라고 불렀습니다. 어, 서경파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묘청 그리고 정지상 같은 사람이 있었고, 어, 개경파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김부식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둘이 그냥 단순히 개경과 서경으로 싸운 것이 아니고요. 거기에는 좀 더 깊은 철학적인 이야기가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서경파는 어떻게 보면 이 나라를 개혁하려고 하는 혁신파에 가까웠고, 어, 개경파의 경우에는 보수파에 가까웠죠. 또 이들은 어, 국가관도 좀 달랐습니다. 서경파는 기본적으로 고려라고 하는 나라를 어, 고구려의 후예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 스스로 그렇게 말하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고구려 계승의식을 가지고 고구려의 옛 수도인 서경으로 가서, 평양으로 가서 고구려의 땅을 되찾기 위해서 이 북방 민족하고 싸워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고요. 반면에 이 김부식은 이 김부식 자체가 신라의 왕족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어, 고려가 말은 그렇게 하지만 결국에는 후삼국 시대는 신라에서 일어난 거 아니냐 해서 신라를 계승하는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요 둘이 맞붙은 거예요. 이 맞붙은 결과의 승자는 여기 나와 있는 개경파였습니다. 이 당시에 묘청이라고 하는 사람이 약간 급발진을 해서 반란을 일으키거든요. 자, 그러면서 묘청 및 서경파가 반란을 일으키고 이 반란이 진압되면서 대규모의 서경파, 서경 문벌들이 숙청을 당하고 이러면서 문벌 사회가 분열되는 모습을 어, 보이게 됩니다. 또 어쨌건 개경파가 승리했기 때문에 수도를 옮기지 않는 것도 않는 것인데, 더 중요한 거는 이들은 기본적으로 신라를 계승하려는 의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그 이후에 북방민족과 싸우고자 하는 북진 정책이 완전히 폐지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실패하면서 이 문벌 사회는 이자겸파를, 이자겸 편을 들었던 이자겸파가 한번 숙청당했고, 또 서경파가 또 한번 숙청당하거든요. 자, 이러면서 문벌의 어떤 집단의 힘 자체가 약해지는 문벌 사회의 균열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결정타를 가한 사건이 바로 무신정변입니다. 무신정변의 배운, 배경으로 보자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제, 체제 정비, 그 체제, 고려 체제에서도 했었던 무신에 대한 차별 대우가 있었습니다. 어, 또한 이 당시 문벌 사회가 분열되어 있었던 것도 이유였죠. 어, 이 무신에 대한 차별 대우는 선생님의 과거 시험 뭐 이런 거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했죠. 어, 무신들은 기본적으로 무과라고 하는 특별한 과거 시험 이런 것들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훨씬 더 문관에 비해서 낮은 지위를 받았었고, 그것 때문에 되게 많은 차별을 받았던 집단이었습니다. 이것에 대한 어, 분노가 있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무신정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당시 왕은 의종이었는데 의종의 친위대인 견룡군이 이제 반란을 일으켜서 의종을 폐위하고 군인들이 권력을 장악하게 됩니다. 어, 초기에 이 무신 정권을 그 운영했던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장군들이었어요. 그래서 중방을 중심으로 나라를 운영하였고요. 이 중방은 기존의 고려에도 있었던 장군 회의체입니다. 장군들이 모여서 이제 대장군, 상장군 이런 장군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공간이요.
자, 여기서 정치가 이뤄졌으나 어, 이 정치 환경이 기본적으로 군인들이 힘으로 권력을 얻은 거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매우 불안정한 정치가 어, 지속되었습니다. 최고 권력자들이 계속 바뀌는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어, 맨 처음에 권력을 잡았던 게 이고, 그 다음이 이이방, 이이방도 한 삼 년 가거든요. 그 다음이 정중부, 그 다음이 경대승, 그리고 이의민, 이렇게 어, 한 몇십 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어, 여러 번 지도자가 바뀌면서 무신들이 서로 서로를 죽이는, 죽고 죽이는 그런 어, 배신의 시대, 하극상의 시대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하극상의 시대를 어느 정도 정리한 사람이 바로 최충헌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최충헌은 이의민을 죽이고 이제 권력을 장악했는데요. 이는 그는 기존에 있었던 어떤 그, 어, 무신 정권 지배자들과는 좀 달랐습니다. 최충헌은 교정도감이라고 하는, 어, 말하자면 독자적인 정부를 만들었어요. 이거를 막부라고 하는데요. 어, 거의 독자적인 막부, 군사정부를 만들어서 왕을 무시한 채 자기가 중심이 돼서 독자적인 권력기구를 운영하였습니다. 이 교정도감에서 모든 일들이 다 논의되었고요. 왕은 그냥 도장만 찍어주는 그런 도장 찍기 기계가 되어버렸어요. 자, 그 뒤를 이은 최후는 인사를 담당하는 정방을 만들어서 인사권을 장악했고요. 도방 그리고 삼별초라는 군대를 만들었는데 이 군대는 독특하게도 고려 왕실로부터 어떤 임금을 받고 있는 그런 공식적인 체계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최씨 무신 정권에게서 이제 월급을 받는, 녹을 받는 최씨 무신 정권의 사병 집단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사실상 관군의 역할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인사도 장악하고 군권도 쥐면서 무신들의 권력이 하늘을 찌르게 되죠. 자, 이렇게 무신 정권이 어, 들어서고 난 뒤에 결과를 보자면 먼저 신분제가 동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의민이나 뭐 나중에 이 김준 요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하층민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천민 출신이요. 그리고 뭐 이의방이나 뭐 이런 사람들도 그렇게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되게 낮은 관직에 있었고 사회적으로 푸대접을 받았던 문신들이 권력을 장악했기 때문에 어 뭐야 저런 놈들도 지도자가 돼? 야 뭐야 이거 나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돼요. 이런 생각이 사람들 사이에서 퍼지게 돼요. 그러면서 통치 질서가 붕괴하게 되고요. 또 무신정권 시대는 법보다는 칼이, 힘이 우선이었던 시대였습니다. 따라서 무분별하게 이제 농장이 확대되고 어, 국가의 어떤 공공의 토지 제도가 무너지면서 민중에 대한, 백성에 대한 수탈이 매우 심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고민해야 하는 거는 물론 나쁜 점도 물론 있습니다. 이 무신정권의 결과가. 하지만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신분제가 무너지고 통치 질서가 무너진다는 건 어떻게 보면 이 사회가 크게 변화하고 있다는 이런 변혁기, 변화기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요즘은 이 무신정권을 어떻게 평가하냐면 조선시대라고 하는 새로운 시대를 어떤 여는 약간 예고편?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반드시 나쁜 일만은 아니었다는 거죠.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기 사회적인 변화로서 가장 대표적인 게 여기 나와 있는 농민과 천민들의 봉기입니다. 어, 신분제가 동요했고 또 무신들에 의해서 수탈이 너무 심해졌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인 반란은 망이, 망소이의 난이 있습니다. 어, 망이라, 망소이가 사람 이름이에요. 근데 이상하죠. 사람 이름에 어떻게 망을 붙입니까? 자, 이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 일반 평민들이 아닙니다. 명학소에 있는 이 향부곡소는 차별을 받아서 이들이 실질적으로 천민, 어, 노비 같은 이제 신분으로 있었다라고 했었죠. 자, 이 사람들이 이제 차별을 받아서 봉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향부곡소에 있었던 이 지역 차별에 대한 불만이 터져 나온 것이 이 망이 망소이 난의 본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어쨌건, 어쨌건 신분제가 동요하면서 옛날 같았으면 아무 말도 못했을 이 사람들이 드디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는 거죠. 뭐 그거 외에도 예를 들어 김사미 효심의 난처럼 지역민에 대한 차별에서 어, 나왔던 신라 부흥운동이 있고요. 뭐 이연년 형제는 백제 부흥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자, 또 만적의 난 같은 경우엔 최충헌의 노비였던 만적이 반란을 시도하는데요. 이때 아주 유명한 말을 합니다. 이건 중국에서도 나온 말인데, 어, 왕후장상 영유종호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야, 야, 사실은 이의민처럼 이런 그 천민 출신들도 최고 권력자가 되는데 우리가 노비지만 못할 게 뭐 있냐. 우리가 주인들을 죽이고 우리가 주인이 되자라고 하는 훨씬 더 엄청나게 어, 그 당시에는 상상도 못할 그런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만적의 난은 결국에는 발각되어서 처벌당해요. 그래서 만적은 죽게 되는데 어쨌건 이런 과정을 통해서 농민과 천민들이 야, 너 우리라고 못할 게 뭐가 있어 라고 하는 의식이 성장하는 시기를 맞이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 고려의 통치체제가 가지고 있었던 여러 문제점들이 전반적으로 드러나면서 새로운 시대에 대한 요구를 했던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냥 부정적으로만 보지는 않습니다, 요즘은. 자, 그러면 어, 모든 활동이 끝났고요. 자, 이제 학습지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